안녕하십니까. 하늘 아래 탈덕은 없고 휴덕만 있다. 삼백육십오 일 생산적인 덕질을 위한 단 하나의 종합 큐브쇼, 큐브통신의 엠씨 비투비 이창섭입니다. 네, 지난 칠월 여름에 시작한 큐브통신이 벌써 구 회에 접어들었는데요. 그간 팬들 사이에서 이런 말이 돌았다고 합니다. 큐브통에 출연한 아티스트들은 전부 편안해 보인다. 그 전에 은광형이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으나, 네, 아무튼 저희 큐브통신이 추구하는 바가 바로 그 편안함이죠. 만드는 사람도 출연하는 사람도 즐거운 큐브통신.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대망의 첫 번째 코너! 팬이라면 솔깃한 팬솔 뉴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큡통 와이파이 ON! 네, 오늘의 공식 뉴스입니다. 지난 십이일 전역한 비투비의 이민혁 씨가 본격적인 활동의 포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어, 열심히 어, 군복무를 마치고 돌아온 비투비의 허타 민혁입니다.
팬들을 위한 라이브 방송을 시작으로 곧 그가 출연한 영화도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에 그를 기다려온 팬들의 기쁨이 하늘을 찌르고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이민혁 씨의 열일 기대하겠습니다. 씨엘씨의 신곡 헬리콥터가 활동 이 주째에 접어들었습니다. 다양한 활동으로 대중의 마음을 훔치고 있는 씨엘씨. 이에 팬들은 그녀들의 끊임없는 떡밥으로 너무나 행복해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 씨엘씨 활동이 끝날 때까지 팬들을 위한 떡밥을 마구마구 투척해주길 바랍니다. 다음은 오직 큐브통신에서만 볼 수 있는 가장 사적이고 핫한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평소 커피를 좋아하는 것으로 알려진 홍석 여원 씨가 최근 비밀스러운 회동을 갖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하나, 둘, 셋.
펜타스틱.
펜타스틱.
안녕하세요, 펜타곤입니다.
자, 저희가 지금 카페를 가기 위해 왔죠?
네, 그렇습니다.
아이스 카페 라떼 하나랑요.
네, 샤케라또 하나 주세요.
자, 저희는 회사에 들어왔습니다.
네.
또 안전에 안전을 위해 보, 이 보시면 이렇게 이중막, 네,
이중막까지. 오늘, 오늘의 첫 커피인데,
네, 모닝커피를 이렇게 창구랑 같이.
음, 여러분도 하루 시작을 펜타곤과 그리고 커피와 함께 시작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안녕.
아, 시국에 맞게 생활 방역에도 신경 쓰는 두 분의 모습에 정말 아주 아주 모범적입니다. 근데 동물과의 교감 능력부터 주차장 돗자리, 광합성 모먼트까지 아직 그동안 큐브통신에서 자신만의 매력을 보여줬던 배우 나인우 씨. 그런 그가 요즘 분신처럼 들고 다니는 수상한 물건이 있다는 제보가 들어와 화제입니다. 뭘까요?
인우 씨 손에 든 거 뭐예요?
이거 그 기타 칠 때 손 힘 기르는 악력기, 악력기.
아, 이 물건의 정체는 바로 손가락 힘을 기르기 위한 손가락 악력기였군요. 이걸 왜 들고 다니는 거예요 도대체? 난 이해를 못하겠네. 완벽한 기타 연주를 위해 평소에도 꾸준히 노력하는 모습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다양한 소식으로 가득했던 팬솔 뉴스는 여기까지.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스튜디오에 나온 게스트분들의 조합이 엄청 새롭다고 합니다. 이 조합이 어떻게 나올 건지 정말 궁금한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새로운 조합을 자랑하는 오늘의 게스트. 연기면 연기, 음악이면 음악, 몸도 마음도 매력적인 새 남자죠. 배우 나인우 씨와 펜타곤의 여원 홍석 씨를 모셨습니다.
이야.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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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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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자, 각자 인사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어, 큐브 엔터테인먼트의 배우 나인우입니다.
자, 하나 둘 셋.
펜타스틱! 안녕하세요, 펜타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펜타곤의 여원입니다.
홍석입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야.
사실 어, 이 조합이 신선해요.
생소하시죠? 그죠?
생소하고. 근데 우리끼리는 뭐 회사에서 자주 보고 하잖아요.
그죠, 그죠.
그렇죠.
네, 이 근데 이제 모르는 우리 이제 우리 친분을 모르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친분 한번 짚고 갈게요.
사실 할 얘기가 있는 게 네. 이제 인우 형인데 종찬이 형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쵸.
본명이 종찬이 형에서.
원래 원래는 종찬이었어요.
종찬이 형이 제가 회사 처음 들어온 날에 그냥 무턱대고 저를 끌어안으면서 되게 반겨줬어요.
아, 그런 게 있어요. 확실히 종찬이가
네.
잠깐만, 이거 엠에스지 아니에요? 엠에스지?
아니 형, 저 심지어 그게 또 더 웃긴 게 화장실이었어요.
아, 이상하잖아요.
화장실에서 아니 제가 화장실에서 제가 손 닦고 있는데 어? 너 처음 들어왔어? 안녕하세요. 야! 이렇게 거의 거의 끌어놨거든요.
어, 우리 인우 씨가 확실히 그 이 사교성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친근감 있게 다가오는 그런데 화장실에서까지 그러면은 조금 예, 민망하네요.
네, 그건 제가 좀 오버한 것 같네요.
네. 또 하나만 더. 어떻게 친해요?
그 저랑 창구랑 아 저랑 여원이랑 <laughs> 같이 펜타곤,
구수하구만, 창구.
본명이 아주.
펜타곤 내에서 연기를 하거든요.
그렇죠.
연기를 하, 하고 있는데 이제 종찬이도 연기를 하다 보니까 같은 선생님한테 배웠었거든요.
음. 네. 음.
음.
아, 선생님이 같았구나.
네, 네. 네, 아, 그래도 제가 또 아직도 기억나는 에피소드가 이렇게 딱 화장실을 갔는데 이렇게 인우 씨가 대본을 외우고 있더라고요.
음.
어허.
아니, 난 왜 뭔가 다 화장실에서 하는 그런 이미지로 굳혀질 것 같은데.
화장실을 많이 좋아하나 봐요.
네, 화장실 좋아하는.
아, 그 독보적인 공간이 좀.
어.
음.
독립적인 공간을 잘못 말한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는 연습실 방.
화장실은 좀 독보적이에요?
그렇죠.
노래
어.
왜냐면 화장실에서는 노래도 잘 되고,
어떤 점에서? 네.
어.
아, 그렇죠.
예, 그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 있지, 그런 거 있어, 그런 거 있어.
노래도 잘 되고 거울도 있으니까
네.
어.
대본은 그냥 딱 보면서 이렇게 하는 그런 독보적인 공간이에요, 아무튼.
아,
음.
예.
독보적이네요.
그렇구만. 아, 홍석 씨. 홍석 씨는 큐통 두 번째 출연이에요?
네, 맞습니다. 저는 두 번째 출연이기 때문에 오늘 이제 우리 인우가 첫 예능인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제 인우를 위해 제 온 열정을 불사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음. 어. 아니, 오늘 홍석, 홍석 씨가 오늘 제대로 케어해주고 서포트 해줘서, 예.
네, 제가 오늘 케어하겠습니다.
오늘 또 예능에 좀 이제 이렇게 쫙 물 들어갈 수 있도록 잘 부탁드립니다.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팬 참여 백 퍼센트를 자랑하는 큐통의 두 번째 코너. 아무도 물어보지 않았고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지만 팬들에게는 완벽한 떡밥의 향연인들, 이름하여 아물안궁 큐 앤 에이 토크!
우와!
큐 앤 에이 토크!
우와!
오늘은 아주 처음부터 바로 그냥 차차.
어, 뭐야, 뭐야, 무슨 상황?
뭐야? 너무, 너무 착 달라붙은 거 아니야?
이게 원래는 사실 중간에 이렇게 제가 이 카드를 이렇게 발동했었어요. 근데 오늘은 왜 이렇게 첫 번째부터 발동했냐?
네.
아, 요즘 큐통을 향한 팬들의 사랑이 아주 넘치고 있어요. 이 아티스트들을 향한 질문은 기본이고요. 몸풀기 게임으로 할 만한 것들도 마구마구 추천해주고 계세요. 네, 그래서 오늘은 팬 추천 게임을 제일 먼저 해보려고 해요.
어허.
네, 자, 팬네임이 펜타곰돌이. 펜타곰돌이.
펜타곰돌이.
예, 펜타곰돌이님께서 보내주셨어요. 오빠들 청기백기 게임 해주세요.
청기백기 게임.
네. 자, 갑니다. 청기 들어. 백기 내려. 청기 내려. 백기 내리지. 자, 인우 씨 아웃. 땡! 너 나가시고요.
예.
자, 자, 둘이서 다시 갑니다. 청기 들지 말고 백기 들지 말고 청기 내려. 아웃! 청기 들지 말고 백기 들지 말고 청기 내려. 아웃!
아, 이게 어렵네요.
아, 너무 쉬운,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한번 다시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아, 다 서, 서 계시.
청기 들어. 백기 들어. 청기 들어. 청기 내리지 말고 백기 들어. 백기 내리지 말고 청기 내리지 말고 청기 들지 말고 백기 내리지 말고 백기 들지 말고 청기 내려. 청기 내리라니까.
아, 네. <laughs>
자, 마지막 삼 차까지 한번 가봅시다.
오케이.
홍석 씨랑 인우 씨.
너무 가리, 가리.
아유, 그, 지는, 지는 애는 가려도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패배자는 뒤에 숨는 걸로. 최종 결승, 최종 결승을 가려내겠어요. 갑니다. 자, 청기 올려! 백기 내려! 청기 올리지 말고 백기 올려. 백기 올리지 말고 청기 내리지 말고 백기 올려. 백기 올리지 말고 청기 내리지 말고 백기 올리지 말고 청기 올리지 말고 청기 올려. 청기 올리지 말고 백기 올리지 말고 청기 올리지 말고 백기 올리지 말고 백기 내려. 백기 내리지 말고 청기 올리지 말고 백기 내려인 척 했다가 청기 올려. <laughs> 청기 올리지 말고 백기 내려인 척 했다가 청기 올려. <laughs>
아,
네, 이렇게 해서 홍석 씨가 우승했습니다. 아, 펜타곰돌이님 재밌게 보셨죠? 네, 청기백기 게임의 일 등은 우리 홍석 씨입니다.
안 돼!
네. 본격적으로 박스 안에 질문을 뽑아볼까요?
네.
자, 그러면은 인우 씨부터 바로 뽑아주세요.
뽑았습니다. 음.
이야.
홍석 오빠, 연습생이 되고 난 후에 첫 곡이 아틀란티스 소녀였다는 인터뷰를 본 적이 있는데 오빠가 부르는 아틀란티스 소녀 궁금해요. 푼수. 푼수님께서.
어.
푼수님께서.
아틀란티스 소녀를 불렀어요?
그 제가 보기에 다른 분이랑 헷갈리신 것 같아요.
누가 아틀란티스 소녀를 불렀죠?
어, 아틀란티스 소녀를 부른 건 저희 중엔 없어요.
저희 중엔 없습니다. 네.
그래요?
그 인터뷰를 헷갈린 것 같습니다.
아하.
그래서 제가 그거를 충족시켜드리기 위해 아틀란티스 소녀를 불러드릴게요.
예.
이야.
아, 좋았어.
오.
좋았어. 방금 기승전결 아주 좋았어요. 보고 배우란 말이야. 이렇게 하는 거야.
잘 보고 있습니다.
어, 이게 이게 중요한 거라고.
예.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홍석 씨의 아틀란티스 소녀 한 박자 쉬고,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저 먼 바다 끝에 뭐가 있을까?
허.
다른 무언가. 세상과는 먼 얘기. 구름 위로 올라가면 보일까?
응.
천사와 나팔 부는 아이들. 네, 이 정도 하겠습니다.
아.
각자 다룰 수 있는 악기가 있나요? 즉석에서 부르는 노래와 함께 합주해주세요. 종찬이누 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종찬이누.
여러분들 뭐 다룰 수 있는 악기가 있어요, 각자?
아, 있죠?
기타? 기타, 어, 기타!
기타 칠 수 있어요. 네.
진짜 연주할 줄 아는 거죠?
어, 제가 예전에 밴드를 했었어가지고 기타 치면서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해서.
오. 어.
네.
그 정도면 잘하겠는데? 어, 기타 있나요, 여기? 당연히 있지. 네.
야!
잘 어울린다.
자, 그럼 합주를 부탁하셨으니까.
아, 여기 뭐 악기가 있네요.
다 있어요, 다.
네.
이건 뭐지?
저는 오늘 이겁니다. 제가 사실 아까 전에 대기실에 있을 때 둘이서 뭐 이렇게 자꾸 뭐 연주하고 노래 부르던데.
네. 네. 네.
누가요?
둘이서. 설마 우리 큐브통신을 위해서 연주곡 같은 걸 뭐 준비했나?
아니에요. 저희는 작가님께서 부탁하신 적 없어요.
그렇구나.
저희는 준비 하나도 안 하고 즉흥해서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즉흥이구나. 네, 그러면 즉흥 모드로 갈게요.
맞아요.
여러분들 혹시 연주 하나 하면서 노래할 수 있나요?
아, 저희 준비한 건 없지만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오케이. 한번 보여주세요.
오, 육, 칠, 팔. 본능적으로 느껴졌어. 넌 나의 사람이 된다는 걸. 처음 널 바라봤던 순간 찰나의 전율 잊지 못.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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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다 같이 불러주세요. 내가 택했던 그녀를 난 믿겠어. 그 황홀했던 순간을.
좋았어요. 아, 정말 좋았어요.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여보세요 왜 말 안 하니. 그대를 다시 불러오라고 미친 듯이 외쳤어. 네,
오케이. 아니, 그거는 에코가 아니라 한 명은 인이어를 꼈고 한 명은 인이어 안 낀 거랑 같은 거 아니에요? 각자 밀려서 완전히? 아, 아까 사생활 제보 영상을 보니까 인우 씨가 음악 사랑도 남다른 것 같아요.
예.
그 음악에도 수많은 장르가 있잖아요. 뭘 좋아해요?
그렇죠. 저는 이제 이, 예.
락. Rock and roll baby.
Yeah, baby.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락 하면 또 어느 정도 그 락 스피릿이 이 몸 안에 있거든요. 락 좋아하는 사람들. 한번 조금만 짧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오.
네.
아, 생각보다 잘해.
각자 생각하는 본인의 입덕 포인트를 알려주세요.
아.
펜타곤 봐서 내 마음의 지진님께서.
각자 생각하는 본인의 입덕 포인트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여원 씨부터.
저부터. 데뷔 초랑 지금이랑 되게 많이 이제 개인적으로 많이 성장했다고 생각해서.
그럼 이렇게 합시다. 맨 처음 데뷔 초 때 여원이가 생각했던 입덕 포인트와 지금의 입덕 포인트.
데뷔 초의 입덕 포인트는 제 어, 웃는 모습으로 윙크하기.
아, 웃는 모습 윙크하기. 한번 보여주세요.
네.
하나, 둘, 셋.
뛰어! 심장. 그랬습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지금
최근에 남성 팬분들이 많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어.
그래서 저의 입덕 포인트는 복근으로 하겠습니다. 복근.
복근, 어, 복근을 지금 오늘 그럼 이 자리에서 공개할 수가 있나요?
저는 삼백육십오 일 공개할 수 있어요.
이야, 여원이의 복근을 공개하겠습니다. 우와, 이거 봐. 공개하겠습니다. 우와, 이거 봐.
와.
그거 어디 갔어? 그거 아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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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 이거?
빨래판.
자, 새로 자, 새로 즉흥 연주하겠습니다.
이거 아까 그 악기잖아.
네.
짱짜라짱
본능적으로 느껴졌어.
짱짜랑 짱. 야, 대단해요. 아, 진짜 진짜 좋다. 아무튼 정말 대단해요. 여원이 입덕 포인트 복근이었습니다. 자, 홍석 씨 입덕 포인트. 데뷔 초의 입덕 포인트 뭐였어요?
저는 얼굴이라고 생각했습니다.
Oh my God.
Yes.
자신 있어. Oh my God.
네.
잘생겼어. 오케이. 지금은요?
지금도 얼굴.
Oh my God.
지금도 얼굴.
Oh my God. 인우 씨는 입덕 포인트가 뭔 것 같아요?
한결같음이 입덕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한결같음이 입덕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차라리 지금 만들어 드릴게요.
인우 형만의 입덕 포인트를 예전부터 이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여원 씨가 대신 말해주세요.
역해 겸 목젖이에요.
그치.
네.
이런 거라.
이런 거.
그치, 이런 거, 이런 거.
정말 이게
힘들다.
누군가 갑자기 어, 인우 씨의 입덕 포인트는 뭐예요? 그러면은 딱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제 입덕 포인트는 복숭아 씨 잘못 삼켜가지고 걸려있는 제 목젖입니다.
아. 물 마셔주세요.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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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섹시미.
아.
물 주세요.
네, 물 주세요.
네, 바로.
진짜예요?
그러니까 자, 자 상황.
아, 이거 리얼이야?
오케이, 자, 갈게요.
갈게요.
네.
샤라라라라라라 날 좋아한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생 많았어요.
빰빰빰빰
오빠들의 손 힘이 궁금해요. 보여주세요. 어서와. 인우는 처음이지?
악력 측정기로 여러분들의 손을 이거 측정할 거예요. 시작!
자! 자!
사십오?
와, 사십오 점 삼.
시작! 어, 좋아. 시작! 어, 좋아.
사십팔 점 삼.
사십팔 점 삼.
우와.
야.
여러분, 사십팔 점 삼이에요. 시작! 야! 오케이.
육십사 점 칠.
뭐야?
<laughs> 자, 육십사 점 칠.
이 우리의 모든 질문 카드를 다 뽑았어요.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나오는 척!
네.
파찹! 각자의 연기력을 살려서 상황 전달 게임을 할 거예요.
어.
이게 뭔지 알아요? 고요 속의 외침 해봤어요?
네. 이거?
이거 하다가 뭐 정답 보고 뭐 뭐 뭐 하면 이 사람이 또 뒤에 사람한테 전달하고, 이거를 연기로 할 거예요.
네. 어.
갑니다. 짠. 네, 그거 이거.
이건 거죠? 아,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내가 어... 카드 긁었어. 음료수를 커피를 사준 거야? 음료수를 사줬구나. 커피를 사줬다. 아, 내가 사서 마셨다고? 아, 음료수 사서 마셨는데 떨어뜨렸어. 어, 엎었어. 정답!
오케이.
커피를 사서 마시다가 나가는 길에 떨어뜨려서 놀랐다.
오케이, 정답!
야! 야!
오케이, 정답!
야! 야, 너 어떻게 알았냐?
아,
주문한 커피를 받자마자 떨어뜨렸다.
아.
대단하네. 또 어떻게 얼추얼추 이해를 하냐 또 이거를.
어, 그죠, 그죠. 아,
그러니까 이 조합이 신의 한 수네.
오케이, 그럼 이제 인우 씨가 답을 맞추는 거고.
아, 그럼 너가 여기. 너가 맞춰야 돼.
자, 갈게요. 바로 갈게요.
아, 이거 굉장하죠. 갈게요.
아, 짜, 짜, 땅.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천천히 해주세요, 천천히.
어, 어, 어. 까! 아, 아. 까! 아, 아. 정답!
정답! 잠을 자다가 화장실을 가려다 발목이 접질려서 못 갔다.
땡!
아!
자, 제가 정답 한번 맞춰볼게요. 저도 어쨌든 받은 거니까.
오케이. 오케이, 해봐봐.
자다가 배가 아파서 깨서 화장실 급하게 가다가 그 발 문턱에 걸려서 넘어졌다.
어. 아, 이게 정답이죠.
야.
네, 새벽에 잠 깨서 화장실 가는데 문지방에 발 찧었다. 문에 발이 찧으면은 그 제 여원이처럼 따! 이래야 되는데 얘는 으악! 하고 막 으악! 하고 막 죽을라 그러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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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마지막으로 큐브 통신의 특별한 엔딩, 게스트가 추천하는 큐브의 명곡 플레이가 남아있습니다. 아, 세 분이 각자 추천하는 명곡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뭐가 있나요?
저는 씨엘씨의 페페.
페페!
네.
페페.
왜냐면 그때 데뷔 초반에 나온 씨디 앨범을 제가 사인을 받아서 간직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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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에 페페가 있습니다.
네, 여원 씨는?
저는 그 큐브 엔터테인먼트에 펜타곤이라는 그룹이 있더라고요.
네네네.
아,
노래가 굉장히 좋아요.
그렇죠.
굉장히 멋있는 친구들이 있어서 제가 노래를 잘 찾았다가 도망가자라는 또 명곡을 발견해서 예, 그 노래가 또 그렇게 좋대요.
네. 도망가자.
듣다 보면은 진짜 도망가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여행 가고 싶게 만드는 그런 또 노래가 있어서 한번 선정해봤습니다.
어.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도 이제 저도 펜타곤의 닥터 베베를 골랐는데, 네.
닥터 베베.
음.
팬미팅 연습하면서 닥터베베를 오랜만에 맞춰봤는데 새삼 너무 무대도 멋있고 노래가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닥터베베 골랐습니다.
네.
음.
이 세 곡의 추천곡 중에서 오늘의 클로징 송이 될 곡은 홍석 씨 혹시 뭘 것 같아요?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 보니까 감이 오네요.
네. 네.
혹시 청기백기 승자의 특권인가요?
네. 맞아요!
몰랐어, 몰랐어.
정말 대단해. 여러분들은 천재야.
역시.
천개백개 승자인 홍석 씨가 이번 클로징 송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네. 아, 혹시, 혹시 그러면 청기백기의 승자이지만 혹시 이 승리의 영광을 인우한테 넘겨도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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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어, 그럼 곡을 바꿔도 되나요?
뭘로 바꿀 거야?
비투비의
이제 잘 봐요. 잘 봐. 이런 거야. 이런 거야. 인우야, 잘 봐. 홍석 씨가 이 승리의 기쁨을 우리 인우 씨한테 클로징 송을 넘겨줘도 될까요? 그럼 아, 그럼 저는 곡을 바꾸겠습니다. 뭘로 바꿀 거냐? 저는 그러면은 펜타곤의 닥터 베베, 닥터 베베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이 서로 티키타카 하는 그런 이런 어떤, 아니 핑퐁 안 해봤어? 연기하면서? 아, 인우 씨 곡을 바꾸겠다고요?
네. 예.
어, 뭘로 바꾸려고요?
아, 저는 일단 엠씨 보셨고 그래가지고
네. 네. 네.
비투비의 비투비의 <laughs> 비투비의 기도.
기도.
네, 알겠습니다.
기도. 예.
아, 그러면은 여기서 잡찬스.
오늘
비투비의 기도에서 우리 펜타곤의 닥터 베베로 곡을 바꾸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야.
아주 훈훈한 방송이에요. 네.
아, 예, 좋습니다.
자, 클로징 송이 끝날 때까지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오늘의 큐브통신은 여기까지. 저는 다음 주에도 삼백육십오 일 건강한 덕질을 위해 더 솔깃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다 같이 큐브통 와이파이 up! 안녕.
안녕.
네, 안녕하세요, 펜타곤입니다. 네, 제구 회 큐브통신 클로징 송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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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타곤의 아, 닥터베베!
어, 미안해. 또 엠씨이신 또 창섭 선배님께서 후배 사랑으로 또 저의 노래를 선정해 주셨다고 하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창섭이 형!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펜타곤 닥터베베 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닥터베베가 끝날 때까지 큐브통신 채널 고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Shit, 그래 옳지. 들었다 놨다 고운 너의 눈빛 그럴듯한 이미 나를 catch. 그랬듯 말듯 baby 날 흔드는 몸짓. 사라져버리지 마, 떠나지 마. 달이 부서지는 밤, 뼈 아픈 마음 날 두고 떠나간 다음 그렇게 넌 쉽게 날 지나듯 있겠지. 내가 이렇게 아픈데도 어떻게 어쩌면 좋아 내가 이렇게 아픈지.